오늘의 부처님 말씀. 지금 한 호흡에 마음을 씻습니다. 들숨에는 고맙다, 날숨에는 내려놓자. 어제의 걱정도 내일의 두려움도 잠시 내려놓고 이번 호흡만 온전히 함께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선다. 마음이 청정하면 복이 그림자처럼 따른다. 같은 사건도 마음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빛으로 보입니다. 누군가의 말이 오늘은 위로가 되고 내일은 짐이 되지요. 세상이 거친 날일수록 우리는 먼저 마음을 맑힙니다. 맑은 물에 달이 그대로 비치듯 맑은 마음엔 진실이 그대로 비칩니다. 오늘 내가 뿌린 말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칼처럼 벤 말은 다시 나를 베고 따뜻한 말은 내 등을 받쳐줍니다. 한마디를 덜고 미소 하나를 더해봅시다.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짧은 분노를 숨 세 번으로 길게 풀어보내면 업은 가벼워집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래서 괴로움은 집착에서 시작됩니다. 내 뜻대로만 흐르지 않는 하루를 억지로 쥘수록 손이 아픕니다. 부처님은 놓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나와 세상을 자유롭게 하는 지혜입니다. 손을 펴니 이미 쥘 만큼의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내 마음이 고요할 때 타인의 아픔이 보입니다. 자비는 큰 일에서만 피어나지 않습니다. 자리 양보, 말끝을 부드럽게 한 그릇의 따뜻한 국처럼 일상의 온기로 흘러갑니다. 오늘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밤을 버티게 합니다. 지혜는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보는 힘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멈추어 볼 때 사실과 해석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사실은 하나, 해석은 수천. 내 해석을 내려놓는 순간 갈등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첫째, 한 호흡 들숨에 감사, 날숨에 내려놓음. 둘째, 말끝 다듬기 말하기 전 1초, 이 말이 이로울까? 셋째, 나눔 한 가지 오늘 반드시 하나, 사소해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속하면 마음은 매일 조금씩 맑아집니다. 자세를 바로 하고 어깨를 내려놓습니다. 들이쉬며 고맙다. 내쉴 때 내려놓자. 흉곽이 넓어지고 등이 길어지는 감각을 따라갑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이라 이름 붙이고 흘려보냅니다. 향 연기가 올라가듯 마음의 거친 결이 부드러워집니다. 오늘의 평화가 내 곁 사람의 빛이 됩니다. 내가 바꾼 한 생각이 우리의 하루를 바꿉니다. 당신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호흡에서도 다시 만나지요.